이거 테두리 현 tier로 뜨네요, 이제.
야, 근데 희상아 왜 데프트가 서폿이야?
이거 찐프트예요, 찐프트.
찌니걸 데프트.
그러면 카이사는 저거 바이퍼예요? 바이퍼 팬인가?
바이퍼 짭인 것 같은데 저건? 데프트가 서폿이니까 개이득이네.
완전 이득이다. 원딜 데프트였으면 좀 빡셌을 텐데.
그러니까.
아, 얘네 뭐해.
아, 이걸 킬을 준다고? 왜 까본 거야? 싸움 보자, 싸움 보자.
근데 징크스 개쩐다.
나이스. 카이사 노플. 다 죽겠다. 가는 중.
괜찮은데? 카이사 노플이에요, 형. 카이사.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이득인데?
2kill 먹었는데? <laughs>
<laughs> 아, 형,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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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 이거 그냥 아래로 그냥 바로 내려가야 할 것 같은데?
아니, 베인을 2kill을 준다고? 예.
라인
포션 안 빨아도 되려나?
포션 빨아야겠다. 라인 놓칠 것 같아. 그냥 바로 가야겠다.
많이 놓칠 것 같아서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일단 게이드. 힐 안 썼다. 제 카이사. 난 썼어.
예, 나 1레벨 Q? 그냥 안전하게 하죠, 지금은. 집 갔다 와서 세게 하고.
갈리오 W야.
예. 카이사 하는 거 보니까. 아, 근데 이거 그라가스 바로 2렙 갱 오는 거 조심해요. 세게 안 할게요, 그냥. 제압 드리니까. 제 노플이에요.
개꿀.
역시 데프트 서포터.
개꿀.
아, 형이랑 나랑은 여기서 더 힘을 내는 것 같아. 인정?
개꿀. 첫 판에 개고통 받았는데 바로 서포 바뀌니까 행복롤.
왜? 아, 형.
형! 아이, 우리 지호를 몇 판을 했는데, 형!
게이드. 너무 좋고, 이상아.
네. 악시 뒷바라지입니다. 이 정도 하면 악시 뒷바라지 할 수 있습니다.
5kill. 이 정도면 캐리해야 되는데, 이번 판.
5kill. <laughs>
<laughs>
예. 형, 베인pick이라니깐요, 이번 판은.
캐리 못하면 사람 아닌데, 진짜.
핑크 못 샀어요?
내가 샀어. 어디 박아줄까?
예.
말만 해. 박아줄게.
<laughs> 잘 박죠?
나 돈 많아. 저기 와드했다. 핑크 어디에 박을까?
그러게요.
이상아.
기다렸다가 박죠? 아직 다 노와드라.
집 갔나 보다.
네.
무조건 미드야. 그래.
달려 딱 뻔하지.
이거 우리가 핑 안 지워줬으면 죽었겠다, 야수 바로.
네. 저기 있을 것 같아서 딱 찍었는데, 저긴.
나도 딱 저기 올라갔을 것 같아가지고 찍어줬는데. 역시.
안 하는 척 할게요. 세전이 받게끔. 그러니까 여기다 박을래요, 형?
박아줄게.
그냥 라인전 빡세게 할래요?
오케이. 너 먹어.
네.
회장님 hi.
아, 포플님. 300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op이다. Top인 것 같은데? 정글?
예, 하는 게 top이다.
얘네 살인인 거 보니까.
이거 bottom dive 봤어야 됐는데, 그럼 끝인데.
잠깐만. 나 뭐해? 왜 앞으로 가졌지?
바보인 척이죠?
살짝 조심해야겠다, 이번에. 잡긴 했거든? 이상아.
나도 살았어요.
와, 나 근데 야, 진짜 바보 두 번 했는데.
나이스.
와, 이번에는 진짜 템 차이로 잡았다.
그라가스. 이거는 못한다.
아, 까비. Q만 맞았어도 맞지?
제압되었습니다.
예. 근데 너무 빨라요, 저거는.
그러니까 맞추기 힘들긴 했다. 아, 근데 벽공 그 mana만 있었어도. 근데 bottom 라인 좋아. 갈리오 미드 갔는데 죽을 것 같은데? 아, 그걸 못 맞춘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될 것 같은데?
나 근데 빌지 오토 쿨.
와, 미친.
와, 저게 딱 사네, 막틱으로.
와, 힐낚시 지렸다, 네.
아, 풀 안 쓰고.
나이스, 우리 미드도 잘해준다.
근데 위에 이겼다.
이기기 힘들었을 텐데. 집을 안 갔다 왔나? 집 갔다 왔는데도 지네?
이제 나르까지 딱 죽이면 오픈이었는데, 아, 나르가 한 건 했네. 카이사 풀 썼다. 아니, 풀 안 쓰고 힐 썼다.
이러면은 top이 지겠다, 많이.
top이 많이 힘들 것 같다. 괜찮아, 근데 bottom이 쉬우니까.
안 돼, 야또.
안 좋은 소리 들린다.
정글이 잘 먹여, 갱을 불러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야, 아, 아깝다.
아.
플래시로 둘 다 풀 썼다. 아, 나 이거 근데 빌지워터 쿨인 게 아쉽네. 아, 나 아직 잠 덜 깼나봐. 클릭 실수도 너무 많이 하네.
<clears throat>
이 bottom 봐주면 그냥 끝나는데, 게임.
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Top이 끝나서 빨리 우리도 bottom을 끝내야 돼.
아, 또 왔다.
형, 쭉 빼봐요.
아, 이게 맞아?
큰일 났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bottom이 진짜 유리했을 때 이거 bottom 한번 봐주면 좋았는데. 얘네 다 너무 잘 풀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 조심. 그라가스 궁 없다. 아, 그라가스한테 두 번 죽는 거 개빡치네.
용치겠는데, 여기 그라가스?
라인 밀고 그냥 위에 봐줄까?
그래도 될 것 같아.
얘네 또 온다. 그래, 질 수가 없지. 템 차이가 이렇게 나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랑 있으면 형은 그냥 거의 무적이다, 지금.
그러니까 너 불실만 있으면 거의 무적이긴 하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도 잡고. 나르는 커봤자 저거 잡기 쉽잖아, 우리가.
예, 베인으로 잡기 쉬운 조합이라.
Bottom 애들 mid 왔다. 밀고 그냥 빠지면 되겠다.
오케이. 나를 틀 생각해야 돼요, 형.
아니야, 근데 안 와, bottom에. 아예.
오케이, 오케이.
애들 그냥 다 위에 있어.
걔네들 그냥 나르랑 할 생각인가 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니코 떴는데.
나 주냐 떴어요.
너랑 나랑 진짜 잘 커는데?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미드 싸움 난다. 다 죽겠는데? 너무 패기 부린다, 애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하하하하. 집 갔다가 본라인을, 아, top라인을 빨리 먹죠? 저거 많은데? 아, 야스오가 먹네?
나는 개 먹을게.
아이무. 오케이. 형, 뭉치면 질 수가 없다, 이제.
절대 안 질 것 같아. 차이 겁나 심한 것 같아.
예. 그라가스 레드. 정레드.
까비. 갈리오 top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죽어?
와, 이게 죽어?
아, 근데 이거 확실히, 너무 길다, 이거. 효과.
아, 와드야, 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늑대 어시스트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수은을 갈까?
수은 하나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형이 안 죽기만 하면 끝나는 게임이라.
뭔가 질 수가 없는 판이긴 한데 좀 비벼지긴 하네.
예, 나를 좀 잘 커서.
나르 때문에 서렌 안 치는 것 같아. 믿을까?
그리고 라이즈가 베인 잡긴 좋아서 그거 믿고 안 하는 것 같아요.
또 와드했다. <clears throat>
밀고 집 갔다 올까요? 나 템, 아, 근데 봐달라네. 근데 계속 야스오가 갈리오를 부른다. 우리가 가죠? 그냥.
야스오가 싸움을 계속하니까 우리가 가야겠다. 근데 그라 위?
계속 싸움을 원하나 봐요.
그라가스 위다 근데. 이러면 그냥 나 미드 푸시할게.
형, 나 없어요, 거기. 예, 나 좀만 기다려. 그라가스랑 갈리오 풀 돌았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더라.
처치했습니다.
그라가스 왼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전보! 아, 승전보 아니었네, 나.
처치했습니다.
까비.
나 그냥 수은 갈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안전하게 그냥 수은 가야겠다. 여기 싸움 난다. 잘 맞췄다. 나이스. 나르 잡으면 끝인데?
네.
처치했습니다.
서렌 칠 것 같지 않아? 그거 안 치려나? 그러니까 칠만한데 안 치나?
칠만한데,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우리 세주 물렸다. 풀 조금만 더 이따 쓰지.
나르 여기. 여기. 늑대. 거기 나르 있어요. 여기 나르겠다.
나 좀 센데 나르야? 그래.
인생 무빙 치네, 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이, 데프트.
데프트도 그냥 이번 판 포기한 것 같다.
아, 근데 초반에 진짜 인베에서 우리 킬 너무 잘 먹었다. 까비. 와, 맞은 줄 알았는데.
인정. 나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네요.
나 각이 딱 맞았네 이러고 때리려고 했는데 안 맞네.
딱.
오케이, 개꿀.
개꿀.
아, 베인 말고 케이틀린 했으면 좋겠다.
예, 딱 베인 각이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형한테 베인 하라고 하기 잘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힐 있지, 이성아.
얘 너무 화났는데, 쟤도?
화 날만해, 근데. 와, 나도 화나가지고 한 마리 더 잡으려 했는데.
이지. <laughs> 나 죽어서?
음.
그러게요. 데프트 멘탈 나간 것 같아요.
멘탈 나가기보다는 그냥 게임하기 싫어 보이는데?
<laughs>
내가 왜 이런 카이사랑 해야 되지? 이러면서.